안녕하세요, 별솔캠핑입니다. 네, 어, 오랜만에 영상 찍는데요. 어, 오늘은 음, 동계, 어, 이제 슬슬 동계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난방기구를 좀 소개해 드릴까 해요. 예, 제가 쓰고 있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어, 하나는 어, 용량이 좀 작은 팬히터, 어, 간절기에서 한 초겨울까지 또 쓸 수 있는, 음, 작은 팬히터하고, 어, 극동계에 사용하는, 어, 많이들 아실 거예요. 파세코사의, 어, 캠프 이십오 에스. 어, 요즘에 이십구까지 나왔는데, 어, 뭐 외형의 차이가 있고 약간의 기능상의 차이가 있는데, 어, 제일 많이 쓰는 모델입니다. 네. 그래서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어, 뭐 난로는 워낙 많이들 사용하는 제품이라서 뭐 스펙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설명드리지는 않을게요. 그냥, 어, 이제 처음 동계 맞이하시는 분이나, 어, 최근에 초보 캠퍼들 어떤 난로를 쓸지, 어, 팬히터를 사용할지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어, 보면 좀 도움이 되실까 싶어서, 어, 제가 써본, 어, 경험 하에서, 어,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음, 보시고서는, 어, 올 겨울에 어떤 걸 준비하실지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어, 우선은 지금 같은 날씨에 낮에는 좀 덥고, 그리고, 어, 밤에는 좀 쌀쌀하고 추워, 춥잖아요. 그래서 그때 어떤 걸 쓰기 좋으냐, 저도 이제 고민, 난로만 쓰다가 고민을 하다가 지금 이제 얼마 전에 작년에, 어, 이렇게 중고로 구입을 하게 됐어요. 이제 도요토미사의, 어, 엘씨 삼십이 씨라는 모델인데, 이게 이제 내수용으로 많이 나오는데, 어, 이 제품은 내수용은 이제 세 시간씩 꺼져요. 그래가지고 매번 그 리셋 버튼을 눌러줘야 되는데, 지금 제가 구한 제품은, 어, 정발용입니다. 어, 이백이십 볼트로 돼 있고, 어, 세 시간마다 꺼지지도 않고 계속 틀어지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좀 보여드릴게요. 어, 저번에 한번 다 사용을 해가지고, 예. 자, 이겁니다. 네. 여기 뒤쪽에 전원 버튼 있고요. 네. 그리고 위에 열어보면 어, 아직 기름이 있네요. 네. 어, 보시면은 사용 안 하실 때는 밑에 이렇게 고무링, 그러니까 고무링이 아니라 이 링이 있어요. 이 링을 껴놓으시면은 아래쪽으로 유입도 안 되고, 어, 새지도 않고, 팬히터 같은 경우 움직, 그냥 이거 없는 상태에서 하시다 보면은 안에 계속 등유가 유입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새더라고요. 그래서 착용, 그러니까 사용을 하고 나서 안에 있는 등유를 다 연소를 시키고 난 다음에, 어, 링을 껴서 보관해 주시면 되고요. 아, 이거는 저희가 이제 노스피크 제품을 많이 쓰고 있는데 그래서 붙여놨어요. 저희 별이랑 소리 애기 이름들 붙여놓은 거고요. 여기 전원 버튼이 있고요. 여기 온도 조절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어, 팬히터는 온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서 지금 같은 시기에는 딱 쓰기 좋은 제품일 것 같아요. 어, 밤에 너무 덥게 하실 필요도 없고, 어, 대략 저 같은 경우는 한 이십이 도 정도 맞춰놓고 있는데, 어, 난로보다는 연비도 좋고, 얘가 지금 오 리터 정도 들어가는 모델인데, 어, 발열량이 제가 알기로 한 이천구백 칼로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간절기나 지금 같은 때, 그리고 초겨울 정도에도 쓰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하얀색 모델, 지금은 뭐 주황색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어, 가격이 꽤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십만 원대 중후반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전원 버튼을 누르면은 한 일 분 이내에 일 분 정도, 어, 켜지는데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 송풍구 안에 이제 여기서 불이 켜지고 데워지면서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원리예요. 그래서, 어, 팬히터 쓰실 때 너무 낮게 쓰시면은 바람이 약간 아래쪽으로 간다고 그래서, 어, 이제 바닥이나 이런 데 있는 먼지가 올라온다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테이블이나 아니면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올려놓고 쓰시는 게, 예, 좋고요. 이 뒤쪽에 보면은 이게 필터예요. 이쪽으로 바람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이제 한 번씩 이쪽을 청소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나라 제품으로는 신일 게 있는데, 신일 뭐 삼삼, 삼삼칠, 뭐 삼공칠인가? 하여튼 그 모델도 있, 있는데, 저는 이제 화이트를 원해서 그 신일 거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색깔이 없고 대부분 실버 색깔일 겁니다. 그래서 저는 화이트로 좀 구하고 싶어서 중고로, 어, 이거를 구했어요. 그래서, 어, 아주 마음에 들고, 어, 성능도 괜찮고요. 뭐 냄새는 처음에 킬 때 조금 나는 거 빼고는 그 다음에는 그렇게 냄새가 나진 않고요. 그리고 텐트 안에서 이거 키시고 나서, 어, 팬히터, 아, 팬히터래, 서큘레이터로 좀 돌려주시면은, 어, 그래도 훈훈해지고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이제 화상이나 이런 거에 입을 확률도 적고 그래서 많이들 쓰시, 많이들 쓰시는 것 중에 하나죠, 팬히터가. 그래서 어, 팬히터 같은 경우 극동계 쓰시려면은 조금 작은 텐트에는 구백 모델, 그리고 조금 큰 텐트에는 천이백 모델, 어, 쓰셔야, 어, 될 거고요. 그래서 저는 저번 겨울에 너무 추웠을 때 있잖아요. 그때 원래는 이제 이 난로 하나만 썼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이 난로는 열이 위로 가잖아요. 그래가지고 바닥 쪽이 너무 추워가지고 얘를 하나 더 구매를 하게 된 거예요. 이제 원래 사용하게 된 계기는 그건데, 이제 간절기용 겨울 끝날 때쯤이나, 어, 그때 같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도 좀 작고 그래가지고, 어, 지금 항상 우리 캠퍼분들 보면은 그 짐의 압박이 엄청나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난로를, 극동계 난로를 쓰기 전까지는 아주 크기도 좋고, 어, 수납도 괜찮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어, 이 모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모델도 앞에 보시면은 뭐 지금 앞에 이렇게 뭐 줄무늬도 있고 그런데 좀 뭐 다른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수용 쓰시는 분들은 뭐 찾아보니까는 위에 타이머 같은 거 설정하는 그게 있어가지고 뭐 그걸 달면은 뭐 계속 사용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저는 써보진 않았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제 정발용 모델을 하시는 게 편하긴 합니다. 내수용 쓰시면은 그 도란스라고 그러죠. 그 변환기도 갖고 다니셔야 되고 백십 볼트라서 그래서 그런 불편한 점이 있어요. 근데 뭐 쓰실 수 있으면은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겨울에 팬히터, 초겨울, 그리고 지금 같은 시기 밤에 좀 추울 때 그래서 가지고 다니고 있고요. 그래서 자, 그 다음에는 제가 파세코 이십오 에스 같은 경우에 원래는 그 전에 그레이 모델을 썼었는데 저희 <laughs> 어떻게 아이보리 색깔을 또 구했어요. 그래서 그거는 정리를 하고 지금 얘는 새 겁니다. 작년에 새 거 구해가지고, 어, 한 번도 안 쓰고 지금 이렇게 보관해 놓은 상태인데요. 자, 자, 크죠? 자, 새 거 사면 이렇게 건전지 뒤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십오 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 보여드릴게요. 이게 가변식이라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보관하실 때는 내려서 보관하시고 사용하실 때는 올려서 사용하시고요. 자, 이번 주에 캠핑 가는데 캠핑 가서 난로를 쓰진 않을 건데 팬히터 사용하는 거 먼저 보여드릴 거고요. 자, 지금은 요 건전지를 아직 새 거라서 안 떴어요. 열어서 네 개 넣어주시면은, 어, 자동 점화가 가능합니다. 자, 사-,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건 이제 캠핑장 가서 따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사용하실 때 여기 열어보면은 안쪽에 처음에 뜯으신 다음에 안쪽에 있는 건 다 제거해 주셔야 돼요. 포장 상태에 돼 있으니까는 여기 이제 심지를 그냥 쭉 끝까지 돌려주면은 여기 안에 손잡이가 있거든요. 손잡이를 열어보면은 심지가 올라옵니다. 어, 심지가 올라오는데 거기다 직접 불을 붙여도 되고요. 이제 아까처럼 건전지를 사용할 경우에 얘를 레버를 쭉 당겨 주시면은 삐 소리가 나면서 이제 자동으로 심지에 불을 붙여줘요. 그래가지고 조금 기다리시면은 열이 올라올 겁니다. 그리고 끌 때는 그냥 해주시면 점화가, 아, 점화가 아니라 소화가 되고요. 근데 그냥 이렇게 소화시키면은 좀 연기도 나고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많이 쓰시는 분들은 다 연료를 다 소모시키고 이제 다 완전 연소를 시키신 다음에 끄시는 분들이 많죠. 그렇게 해야 오래 보관도 하고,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등유를 넣는 구멍이 있습니다. 이렇게 줄로 빠지지 않게 돼 있고요. 그래서 돌린 다음에 점화하시고 불 조절하실 때는 그때 어디서 봤는데 꼭 요 범위 안에서만 조절을 하시래요. 안 그러면은 이제 너무 낮게 내리면은 이제 불완전 연소가 일어나서 연기가 많이 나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요 범위 안에서, 요 범위 안에서 돌릴 때는 그냥 돌리시면 됩니다. 굳이 이거 누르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거를 누르지 않고 끄는 방법은 누른 상태에서 끝까지 돌리면 심지가 다 내려가서, 어, 소화가 되겠죠. 그래서 이쪽에는 게이지가 있어요. 지금 이제 새 거기 때문에 아직 기름을 넣질 않아 가지고 이제 앵꼬로 돼 있는데 풀까지 채워 넣으시고 이 끝에 빨간 선까지는 굳이 안 채워 넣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하고 다 사용하시고 난 다음에는 내려서 자, 다시 넣고, 네, 이렇게 보관하시면 됩니다. 어, 아, 무겁네요. 예, 오랜만에 들었더니. 그래서 파세코 이십오 에스 모델 지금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겨울 되면 좀 찾으시는 분들도 많고, 또 그걸 노리고, 어, 판매하시는 분들은 조금 가격 상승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둘 다 등유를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어, 팬히터 같은 경우에는 전기를 꼭 써야 돼요. 전기로 켜고 그 다음에 이제 일정 온도에 도달하면은 바람이 약하게 나오고요. 어, 이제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어, 팬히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뜨거운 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제 텐트 안이 금방 쉽게 건조해진다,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겨울만큼 크게 건조함이 덜하기 때문에 저 이제 뭐 가습기를 같이 튼다고 하는데, 지금은 가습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 뭐 물을 받아 놓는다거나, 어, 젖은 수건 같은 거 널어 놓으시거나 이러면은, 어, 그 정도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제 한겨울, 한겨울에 팬히터 쓰시는 분들은, 어, 가습기 틀어놓고, 어, 하시면 되고요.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얘는 전기가 꼭 필요하다. 그리고, 어, 좀 쉽게 건조해진다. 어, 난로에 비해서예요. 어, 난로 이제 그런 단점이 있고, 장점은 이제 온도 조절이 된다. 그리고 좀 화상이나 요 부분만 좀 뜨겁거든요. 켜지고 나면은 그러면은, 어, 화상의 위험이 좀 적다. 아이들 있는 아이들하고 같이 캠핑하시는 분이나 이런 경우에는, 어, 이제 안전성에 있어서는 팬히터가 더, 어, 낫다고, 더 좋다고, 어, 보는 거죠. 그래서, 어, 얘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제, 에, 연료가 꽤 오래 가더라고요. 한 오 리터 넣었는데 열 시간 넘게도 쓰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연료 효율도 좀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예, 지금 같은 시기에는 이 친구를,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캠핑 가니까 사용 영상 한번 따로 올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난로, 파세코 난로 워낙 뭐 많이들 사용하시고 캠핑장에서 대여하는 모델 중에 대부분이 아마 이 모델일 거예요. 그래서, 어, 대여비가 뭐 일 박에 만 원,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것 같고, 어, 뭐 아예 구매를 해서 이렇게 가지고 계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팬히터보다는 건조함은 덜하고요. 이제 난로가 특징이 이제 위로 열이 올라오니까 이렇게 여기다가 주전자, 물주전자 같은 거 올려놓으면은 따로 가습기나 이런 건 틀지 않아도 좀 어느 정도 건조함은 해소가 되고요. 이제 이 위에다가 이제 옛날에 뭐 추억의 먹거리 같은 거 있잖아요. 뭐 쫀득이나 저희는 뭐 떡도 구워 먹을 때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고구마 같은 거 은박지에 싸가지고 여기다 올려놓으면, 어, 맛있게 먹을 수 있기도 하죠. 그래서, 어, 처음에는 난로를 먼저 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를 가져온 거고, 어, 그래서 극동계에 이 정도면은 웬만한 극동계는 버틸 수 있는데, 이제 작년 겨울에 너무 추워가지고 이 친구를 같이 썼는데, 아, 두 개를 같이 다니니까 제가 카니발인데, 어, 수납의 압박이 장난이 아닙니다. 다른 걸 많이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자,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작은 사이즈도 있어요. 캠프 십이나 뭐, 뭐 피에이치케이 이십삼인가? 삼? 뭐 그런 거? 보면은 이제 이 친구하고 같은 열량대의 난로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시기에는 그런 거 사용하셔도 되고요. 팬히터를 구하, 근데 요 사이즈 팬히터가 지금 구하기가 힘드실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신일게 단종이 됐나? 계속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요 사이즈 대가 좀 가격도 많이 생각보다 비싸고 좀 구하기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아마 금방금방 사가실 거예요. 아마 중고 올라와도. 그래서 이 친구도 지금 작년보다도 가격이 꽤나 많이 올라서 지금 이제 구하실 분들은 한참 구하실 텐데, 어, 가지고 있으면은 아마 좋으실 겁니다. 그래서 구하실 수 있으시면은 잘 구하시고요. 사기꾼들 조심하시고. 그래서 음, 뭐 같은 모델로는 뭐 이십칠, 이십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경보기가 같이 있다는 걸로 알고 있고, 이번에 새로 나온 이십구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올리면 창문이 하나 있거든요. 그 불을, 불꽃을 볼 수 있는 창이 있는데 그 창이 길더라고요. 그래서 더 많이 불을 볼 수 있게 난로멍이라고도 하죠. 굳이 밤, 이제 겨울엔 추우니까 밖에서 불 피우면 너무 추우니까는 이제 안에서 이 불꽃이 보이니까는 난로멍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이 친구는 불은 잘 안 보여요. 이게 안쪽이라서. 그래서 음, 뭐 난로 구하시는 분들은 잘 선택하셔서 파-, 이제 팬히터나 난로, 어, 중에, 어, 잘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팬히터도 뭐 어디 코스트코나 이런 데 가끔 나오긴 하는데, 저도 얼마 전에 구백 모델을 좀 샀다가, 아, 이게 난로도 있고 팬히터 작은 모델도 있는데 사용할 필요가 있을까 해가지고 도로 반품을 했어요. 도로 반품을 했는데, 아, 쿠팡에서 샀구나. 쿠팡에서 나왔었는데 그때 사십이만 원인가? 그래서 어, 너무 비싸가지고 가격도 세고 그래서 도로 반품을 시켰었는데, 어, 이제 구백 모델을, 구백 모델이 아마 사천 칼로리대, 그리고 천이백 모델이 오천 칼로리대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파세코 이십오가, 어, 제가 알기로 오천팔백 칼로리 열, 발열량이, 그래서, 어, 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네, 저희도 애기가 둘이 있는데 지금 난로를 계속 피웠는데 애들이 그렇게 뭐 위험할 수는 있겠지만은 안전장치도 돼 있고 바로 때리거나 건드리면은 소화가 되긴 하는데, 어, 아이들이 어느 정도 다니다 보니까는 알아서 피해 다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따로 가드나 이런 거는 하지 않고, 예전에는 화로대 테이블을 이제 화로대 테이블을 펼치고 그 안에 이걸 넣어놨어요. 그랬더니 어, 그것도 괜찮은 방법이더라고요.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어, 지금 간절기부터 동계 준비하시는 분들은 팬히터 내지는, 어, 난로 한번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음, 설명이 어떻게 잘 됐나 모르겠네요. 지금, 어, 간단하게만 <laughs> 설명드린 것 같고, 제가 뭐 난로 사용법이나 이런 거는 또 여기저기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다른 뭐 찍으신 분들도 많고 그래서, 어, 저는 이제 한번 찍어보고 <laughs> 싶었고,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서 두 개를 다 같이 쓰고 있기 때문에 한번 좀 소개를 해, 좀 도움이 됐나 모르겠네요.
어, 어떻게 보고 싶었어요.
좀 사용하시는데 많이 참고가 됐으면 싶고, 어, 그리고 난방기구 잘못 사용하시면은 위험하니까 가-, 이제 매년 사고가 발생하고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한번 이제 부각시킬 겸 말씀드리고 싶었고, 화로대 절대 춥다고 난방기구 사용 안 하시고 화로대 갖다가 텐트 안으로 넣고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진짜 큰일 나요. 그렇게 해서 일가족이 사망한 경우도 작년에 또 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음, 안전하게 사용하시고 그 환기창만 잘 해 놓으면은 전혀 문제 없습니다. 진짜 요만큼이라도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씩이라도 창문 조금씩 열어놓고 주무시면은 절대, 어, 안 좋은 일 발생하실 일 없으니까는 환기창 꼭 확보하시고, 화로대는 절대 텐트 안으로 넣지 마시고, 그건 정말 미친 짓이에요. 죽으려고, 아예 죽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건 진짜 큰일 나는 거고요. 어, 아무리 안전한 뭐 난로나 팬히터라고 하더라도 정말로 환기창은 진짜 확보해 놓고 주무셔야 돼요. 잘 때는 진짜 큰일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전하게 잘 사용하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경보기도 요새 저렴하게 많이 나와 있으니까 경보기 꼭 한두 개씩, 뭐 두 개는 사용하라고 하죠. 그래서 하나가 고장났을 수도 있으니까 이제 하나를 더 놓고 두 개는 한두 개씩은 꼭 그래도, 어, 놓고, 저도 하나 사용하고 있는데, 그래서 안전하게 좀 썼으면 좋겠습니다. 어, 너무 오랜만에 찍어서 횡설수설 하기도 했지만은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찍어 봤거든요. 그래서 음, 도움이 됐나 모르겠네요. 다음에 또 뭐 제가 갖고 있는 장비 중에서 쓸만한 장비나 아니면 사용하고 있는 것들 하나씩 리뷰해서 올릴게요. 뭐 리뷰가 리뷰 같을지 모르겠지만은, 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